축구 스타 손흥민 사주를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1세입니다. 원숭이띠. 며칠 전에 뭐 15분 만에 3골 헤드트릭을 기록했죠. 토트넘 선수입니다. 출생은 1992년 7월 8일생, 지금 31세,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 국적은 대한민국, 밀양손씨, 학력은 가산초등학교, 부안초등학교, 후평중학교, 육민관중학교, 동북중학교, 동북고등학교, 신체는 183, 체중은 78kg, 255, AB형입니다. AB형. 포지션 윙어, 스트라이커, 세컨드 스트라이커, 주발, 오른발, 양발, 양발. 등번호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토트넘 홋스퍼스 FC 넘버 7, 7번입니다. 7번. 유스클럽, FC 서울, 함부르크 SV. 국가대표 103경기 34골입니다. 103경기에 34, 통상 득점 217골, 병력은 예술체육요원. 아, 대단합니다, 손흥민. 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임신년, 정미월, 을유일입니다. 대운수가 10이요, 10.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대운입니다. 을유주가 원숭이띠 양달, 당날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은 작은 나무예요. 그래서 목일생은 어질인입니다. 마음이 착하고 측은지심이 있어요. 불쌍한 사람 보면 도와주려고 합니다. 사주에 을목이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월지를 신령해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물이나 나무가 필요합니다. 그 대운이 뭐 하여튼 초년부터 금생수하니까 초년부터 재물 되길라고 변생 되길라요. 이 사주는 90세까지 운세가 되길랍니다. 신약한데. 이 사주, 이 전설의 축구 선수가 될 거예요. 손흥민은 전설의 축구 선수가 된다. 자, 사주 팔자가 보겠습니다. 수목이 용신이니까 수, 물이나 나무가 필요한 사주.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나무가 없어요. 물과 나무가 약합니다. 자, 이 사주는 오행이 좋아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오행이 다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약간 을목이 설기되고 신약한 사주다. 물은 물이 필요합니다. 여름이니까. 물은 숫자는 16, 검정색, 겨울, 북쪽, 미음비읍이 되긴 합니다. 나무는 본인이 나무인데 하나가 약하니까 나무는 숫자는 38, 동쪽, 파란 색깔, 봄에 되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기를 합니다. 그래서 16, 38, 검정색, 파란색이 되긴 한 숫자예요. 결국은 미중에 정화가 통한데 식신격이요. 식신격이니까 이런 사주는 의식주가 풍부하고 시체가 비대하고 부모 자리에 정미월이니까 식신편재가 됐어요. 그 식신이 큰 재물을 생각하니까 큰 돈을 만지는 사업가 사주예요. 미토가 또 이게 공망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형제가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사주예요. 충하든지 오로 합하면 좋죠. 자, 그리고 조상 자리, 할아버지 자리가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자, 할아버지 자리가 정인 정관이에요. 그래서 명문가 출신입니다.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할아버지 자리가 워낙 좋은 사주다. 그래서 이 사주는 할아버지 자리가 좋으니까 명리 이익이 많아요. 그리고 초년부터 사주팔자가 대박난다. 인정합의 되어 있으니까 약간은 호색담합니다. 이 사주가. 음란해요. 음란. 그래서 도화가 있어요. 도화살도 있고 하니까 여자 관계 섹스를 조심해야 됩니다. 감정의 흐르기 쓰고 색을 좋아요. 고결하지 못하다. 그래서 이 도화가 있어요. 일지가 도화입니다. 도화가 있어가지고 편간도화요. 그래 바쁘가다. 복은 좀 약한 편이에요. 내 부인도 약간 예술가 도화성이니까 편간도화니까 여장부 연예인, 여장부 연예인이 미인 부인이 들어옵니다. 오, 신, 오, 미, 신, 미, 신, 오, 미, 신 이렇게 돼 있죠. 인정합의되어 있다. 도화가 있다. 그러니까 약간은 섹스를 조심해야 됩니다. 여자관계. 그래서 성질이 조급하지만 총명영리합니다. 성질이 조급하지만 타양에 출세한다. 큰 돈을 항상 만지는 거예요. 큰 사업가 사주예요. 그래서 축구선수로서 크게 출세했습니다. 자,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은 천의기인이 신자죠. 신자. 천의기인이 있죠. 천의기인. 그래서 초년부터 지혜 있고 총명하여요. 이 사주가. 자신이 천의기인인데 초년부터 1세부터 19세까지 무신대운이죠. 천의기인이 도왔어요. 그래서 초년부터 대발복을 합니다. 역마성이죠. 그래서 많이 뛰어다닌다. 정재 정관이에요. 초년부터 대박 치는 사주예요. 정재 정관, 금생수하니까 여름에 금이 도우니까 대기하죠. 그래서 초년부터 재물과 그래서 축구선수가 되는 거예요. 이제 간성이 강하니까 약간 신약한데 재간이 강하니까 선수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40세부터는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사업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은 재물을 벌려고 많이 뛰는 거예요. 39세까지 죽자사사 뛰어다니는 거예요. 자, 그래도 이제 을목은 힘을 갖고 있습니다. 미중에 을목이 있으니까. 그리고 금생수 수생목 하니까 인정합이 되어 있다. 이 정화가 인정합되면서 목으로 바뀝니다. 모호하게 이게 힘이 있는 거예요. 을목이. 약하지는 않아요. 이게 인정합이 되고 금생수 수생목으로 빠지니까. 간인산생된 사주예요. 이 사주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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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사주예요. 재석겸비하고 도화가 이 약간 좋은 것은 아니에요. 도화가 이 식신이 신약한 사주에 식신이 합되면서 신강으로 된다. 나를 도와준다. 사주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자, 그리고 천을귀인이 자신이 있어요. 천을귀인이 초년부터 도왔다. 사주에도 천을귀인이 있습니다. 사주에 연주에 천을귀인이 있기 때문에 일찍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그리고 월지에 미토죠, 미토. 그래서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뭐 인정합되면서 나를 도와주니까 그게 좋은 사주고, 도화살이 있는데 약간 바쁘게 해요. 이게 편관 도화니까. 근데 가숙살이 있습니다. 가숙살 있다. 그리고 이제 대운이 뭐 또 11세부터 20세 기유대운은 편재 편관대운이니까 큰 재물을 만지고 도화대운이 인기가 많아요. 하여튼 29세까지. 그리고 지금 31세인데 자 30세부터 39세가 경술대운이에요. 경을 합금되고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세입니다. 근데 약간은 이제 정관, 정재, 큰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큰 재물이 들어오는 운세예요. 그래서 이 대운에 크게 부귀합니다. 명예와 권위가 되길래요. 30세부터 39세까지 큰 재물도 오고 약간 피부 질환이 있고 사회적으로 약간 배반하는 것이 있지만은 이 때문에 굉장히 좋은 대운이에요.
재물과 갈록, 명예가 생기는 대운이에요. 30세부터. 그래서 지금 그게 뭐 하여튼 간에 세계 최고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40세 신해 대운부터 대발복됩니다. 편관 정인이에요. 역만대 약간 이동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이 사주는 사업가 사주거든요. 사업을 하게 됩니다. 사업. 40세부터 크게 명예 권위가 뭐 대표팀 감독도 하고 감독되고 50세부터 큰 사업을 합니다. 임자대운은 정인 편인이에요. 신약한 사주에 신강되고 물이 도우니까 여름에 대기를 하고 60세 계축대운도 편인 편관 사이축 삼합되고 크게 대기를 하고 70세 신약한 사주에 급제가 도우니까 대기를 하고 80세 을묘대운도 비견 대기를 하고 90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평생 대기를 한 거예요. 90세까지 대기를 하다. 원래 31세 임인년은 정인급제예요. 그래서 신약한 사주에 신강해제 대기를 하고 약간은 내 여자친구와는 다툼이 있어요. 잘 안 돼요. 32세 내년도 편인 비견이고 모유충되면서 여자 인연이 안 돼요. 33세 갑진년에 인연이 됩니다. 갑진 을사 34세, 35세 여자 인연이 됩니다. 33, 34세에 여자 인연이 된다. 원래 임인년은 대기를 하고 여름에는 재물이 많이 생겨 가을에 뭐 가을 8월달 무신월에 큰 재물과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갈로. 자, 9월달도 큰 재물이 들어오고 명예 권위가 좋고 10월달 경술월도 명예 재물이 대기하고 11월달도 대기하죠. 자, 11월달, 12월달 대박 나는 거예요. 자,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대박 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39세까지 큰 높은 벼슬 축구의 최고 세계 최고 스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세계 최고 스타가 되고 원래 내년 원래 내년에 크게 대기를 하고 33세, 34세의 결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세계에 호날두, 메시보다 더 유명한 선수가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시작. 경을합금 정관대운이에요. 모든 명예 권위가 대기를 하고 얼굴이 더 미남이 되고 최고로 갈 수 있는 더 미남, 39세까지 최고 미남, 세계 최고 스타가 됩니다. 이 사주가. 꼭 보세요. 저 예언대로만 맞습니다. 호날두 메시보다 더 올 겨울에, 가을 겨울에 호날두 메시보다 더 스타 내년까지 최고. 그리고 33세에 결혼, 34, 33, 34세 때 결혼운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 호날두보다 더 앞서는 세계 최고 스타가 됩니다. 저 예언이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경운법은 물과 나무, 물, 북쪽, 햇빛이 안 드는 풍수가 좋아요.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지가 않습니다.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흉합니다. 그래서 동북쪽, 동쪽이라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되긴 합니다. 좀 햇볕을 안 드는 그런 풍수. 동북쪽으로 이제 머리를 두고 자야죠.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되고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잔다. 뒤쪽 북쪽에 높은 산이 있는 그런 풍수가 되긴 합니다. 북서쪽, 북쪽에 높은 산이 있는 그런 풍수. 서울이 좋죠. 서울. 서울이 굉장히 좋은 그 풍수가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세계적인 최고 스타가 됩니다. 호날두보다 메시보다 펠레보다 앞서는 세계 역사적인 전설의 축구선수가 손흥민 축구선수입니다.